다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팔 장입니다. 백사십팔 장 같이 우리 찬송 부르겠습니다. 영화로운 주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세상 부귀 모든 영광 분도만도 못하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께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 찢어지어 구원의 길 여심으로 천국 기쁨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갈보리에 흘린 피와 물 가지고 나의 몸과 영혼까지 구속하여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으니 그 사랑에 감격하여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아멘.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욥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욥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였다. 하나님께는 주권과 위엄이 있으시다. 그분은 하늘나라에서 평화를 이루셨다. 그분이 거느리시는 군대를 헤아릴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빛이 가서 닿지 않을 곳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니 어찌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하겠으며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어찌 깨끗하다고 하겠는가? 비록 달이라도 하나님에게는 밝은 것이 아니며 별들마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청명하지 못하거늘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간이야 말할 나위가 있겠는가? 아멘. 오늘 이십오 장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제 세 친구와의 논쟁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오늘은 이십오 장은 이제 빌닷이 마지막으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앞에 쭉 읽어오시면서 어, 욥기가 좀 장마다 길구나 이런 느낌 받으셨을 텐데 이십오 장은 시편인 줄 알았어요. 여섯 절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짧은데, 아, 이거는 이제 빌닷이 그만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고 이제 욥의 욥과의 이런 어떤 대화에서 더 이상 주장할 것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 오늘의 빌닷의 이야기에서도 모순과 오류가 있는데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그런 것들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너무나도 딱딱 맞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하나님께는 주권과 위엄이 있으시다. 그분은 하늘 아래에서 평화를 이루셨다. 틀린 말이 있나요? 네, 오류가 안 보이죠? 하나님께 주권과 위엄이 당연히 있죠. 그렇죠? 그리고 평화를 이루신 것도 맞죠? 그런데 맥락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이 말은 지금 욥에게 필요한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욥을 공격하는 말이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 아래에는 평화가 있다 이런 뜻인데 지금 너에게 평화가 없는 걸 보니까 너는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 아래에 있지 않구나, 이제 이런 얘기예요. 이제 요즘 시쳇말로 이제 돌려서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을 잘 짚어서 오류를 발견하는 것은 이제 조금 이따 해보고, 두 번째 또 있습니다. 아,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그러니 어찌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하겠으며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어찌 깨끗하다고 하겠는가. 그래요. 그렇죠? 사람은 다 죄인이죠. 또 여자에게서 태어났다는 거는 원죄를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 이 말도 일반 서술로 보면은 참입니다. 그런데 이 말도 오류가 있어요. 이거는 욥이 너가 죄인이니까 지금 벌 받는 거야. 결론은 이걸 또 끄집어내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빌닷은 자신의 발언을 통해서 욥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틀린 데 없이 일반적으로 참인 서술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오류가 있는 거죠. 첫 번째 오류는 한정의 오류입니다. 한정의 오류. 뭔가를 한정짓고 있다는 거예요. 빌닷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광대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 절 읽었잖아요. 그런데 그 전능하심과 광대하심이 인과응보에만 국한되는 것으로 잘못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의 어, 기도를 들으시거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뛰어넘는 이적을 베푸시기도 합니다. 그 이적은 어, 인간에게 믿음을 더 주기 위해서 베푸시는 이적이에요. 여러분, 홍해바다가 갈라졌죠? 뭐 이거 응과, 인과응보가 있나요? 여기 안에? 아마 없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베푸신 이적이죠. 그 홍해바다 쫙 갈라지는 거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죠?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구나, 이런 걸 생각했겠죠? 그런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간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 빌닷은 그런 부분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죄인에게는 재앙과 고난으로 대하시는 인과응보적인 하나님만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끝이 없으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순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한정의, 한정의 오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목적 호도의 오류입니다. 목적 호도의 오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욥에, 욥에게 고난을 베푸시는 이유는 욥이 죄인이라서 혹은 벌레 같은 인간이라서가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일 장에서 다 읽으셨잖아요. 욥이 왜 고난받았죠? 왜 고난이 시작됐습니까? 네, 다른 이유예요. 하나님의 어떤 이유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지, 욥이 죄인이거나 하찮은 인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시작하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빌닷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뭐 빌닷은 일 장의 상황을 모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다 하겠지만은, 그거는 이제 하나님의 가지고 계신 고난에 대한 목적을 호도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빌닷의 논리대로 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고난이 온다면은 우리는 고난에서 너무 슬플 수밖에 없어요. 답이 없어요. 고난에서. 그냥 슬프고 끝이에요. 아이고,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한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고난 뒤에 복이 오고 고난 뒤에 깨달음이 오는 것은 그 하나님이 더 큰 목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곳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지금 빌닷은 틀렸다, 목적을 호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빌닷이 이렇게 목적을 호도해가지고 고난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빌닷은 하나님 목적을 호도했지만 그렇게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오히려, 오히려 우리에게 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빌닷 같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가장 잘 알게 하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아름다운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는 지혜를 얻게 되고, 고난이 축복의 통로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는 빌닷의 서술처럼 보잘것없는 인간입니다. 부족한 인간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빌닷은 그런, 그런 보잘것없는 인간에게 고난을 베푸시고 재앙을 주신다 이렇게 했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그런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잖아요. 그걸 우리가 기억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 깊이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차이를 빌닷이 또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뭐 벌레만도 못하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그거보다 더 크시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방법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격에, 신격에 다가갈 수 없는 부족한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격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접근할 수조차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건너도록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차이는 무한에 가깝지만은 그 차이가 얼굴과 얼굴을 대하는 것처럼 가까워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사랑이 오늘 빌닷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순절을 보낸 우리에게 증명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제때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감히 죽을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그러는 빌닷이 우리를 연약하고 부족하다고 말하면 말할수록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벌어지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크다는 것을 오히려 반증하는 그런 사건이 되는 것을 로마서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격차가 멀면 멀수록 하나님 사랑이 더 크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 사랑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으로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의 말씀이 그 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실체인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팔 절 하반절부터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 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선물로 주신 오늘이 우리의 존재가 이런 존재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그런 일로 채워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자신의 존재 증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그 고난을 내 고난으로 받아들여 놀라우신 은혜에 도달하시는 주님의 귀한 권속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빌닷의 잘못된 오류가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의 지혜를 발견합니다. 이렇게 잘못된 것을 통해서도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경륜과 주님의 구원을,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붙잡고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인생의 여러 가지 질고로 인하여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는 얼마나 작고 연약하지만 그 나, 작고 연약한 나를 보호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존재 증명을 깨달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지어주신 목적에 맞게 이 땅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한 주의 권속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내 뒤에 계시며 나를 업고 계시며 나를 손잡아 주시는 주님만 드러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